안녕하세요. 별아티비의 별아예요. 오늘은 공명현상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게요. 공명현상은 어, 공진현상이라고도 하거든요. 어, 물체마다 고유의 주파수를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고유의 주파수와 같은 주파수를 가해주면은 진폭이 굉장히 커지게 되는 현상이에요. 그 예로 소리굽쇠 실험이 있어요. 소리굽쇠를 두 개를 준비했어요. 근데 이 소리굽쇠는 어떤 고유한 주파수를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제가 이 두 소리굽쇠, 똑같이 동일한 소리굽쇠 중에 한 소리굽쇠에 이쪽 부분을 딱 쳤어요. 그랬을 경우에 자, 소리가 들리겠죠. 그러면 이 소리는 공기에 의해서 전달이 되겠죠, 여기에. 근데 얘의 고유 주파수는 사백 헤르츠예요. 그러면 이 사백 헤르츠의 고유 주파수로 이렇게 가게 되겠죠. 그러면 얘도 똑같이 사백 헤르츠가 고유 주파수이기 때문에 진폭이 커지는 현상이 생겨서 우리 귀에 소리가 들리게 되는 현상이에요. 그리고 그 예는 우리가 자주 쓰는 휴대폰에서 찾아볼 수 있어요. 만약에 제가 제 친구에게 전화를 걸어요. 제 친구의 번호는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이에요. 그러면 이 번호에 해당하는 고유 주파수는 팔백 메가헤르츠예요. 그러면 제가 이 번호를 누르면서 팔백 메가헤르츠의 주파수를 쏘겠죠. 그러면 이 고유 주파수, 이 친구의 고유 주파수에 해당하는 팔백 메가헤르츠를 이 친구가 받게 되고 그 다음에 벨소리가 울리게 되는 거예요. 제가 공명 현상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마음 공부에서 끌어당김이라고 하는 것이 공명 현상이기 때문이에요. 나와 성향이 잘 맞는 친구들은 결국 내 주변에 남아있잖아요. 그 이유는 그 친구들과 같이 있으면 공명 현상으로 기분이 좋아지기 때문이에요. 그 친구와 기쁜 이야기를 하면 더욱더 기뻐지고 슬픈 이야기를 하면 공감받으면서 위로가 되는 거지요. 그리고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들은 저주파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부정적인 일들을 끌어당기죠. 반면에 긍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이면 고주파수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좋은 일들을 많이 끌어당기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전기와 자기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전자기파를 방출할 수도 있고 전자기파를 흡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내가 부정의 주파수인 오 헤르츠를 방출을 한다 라고 하면은 그에 상응하는 오 헤르츠의 부정적인 일들을 끌어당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내가 백 헤르츠와 같은 긍정의 주파수를 방출한다 라고 하면 그와 상응하는 백 헤르츠의 긍정의 일들이 오게 되는 거지요. 여러분도 이 부분을 생각해 보시고 자신이 평소에 어떤 생각을 하고 그것은 고주파수의 생각인지 저주파수의 생각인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